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치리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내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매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무하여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숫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 사십육 장부터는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열방을 향한 심판의 예언의 말씀을 하신 이유가 있지요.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께서 택한 이스라엘만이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닌 열방을 다스리시는 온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심판을 통해 모든 열방도 깨닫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사십육 장의 첫 예언은 애굽을 향한 심판 예언이었습니다. 당시 애굽은 매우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그렇게 강한 애굽을 이스라엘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종종 애굽을 의지해 왔습니다. 유다 역시도 대부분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은 바벨론에게 함락당하는 그 순간에도 돌이키지 않고 끝까지 애굽을 의지하는 모습을 강하게 보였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고백을 하면서도 돌아서면 또다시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을 놓지 못하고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을 의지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열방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열방의 나라들을 심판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됨을 나타내십니다. 이스라엘뿐만이 아닌 열방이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며 애굽을 의지하는 것이 잘못된 것임을 이스라엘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에서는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아무리 힘이 세고 큰 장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힘센 자가 쓰러지고 군대들이 모두 무너질 것을 말씀하십니다. 겉으로 보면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과 그의 군대가 멸망시키는 것으로 보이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유다가 의지했던 애굽의 강한 힘과 용병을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너희들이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애굽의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소와 뱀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며 애굽의 우상의 핵심인 소의 형상과 뱀을 벌하시면서 애굽이 섬겼던 우상들이 아무 힘이 없이 무너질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유다도 무너지고 애굽도 심판받고 앞으로 열방에 대한 심판이 계속 시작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지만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는 이스라엘에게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보내주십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서 내 종 야곱아 두려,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죄에 대한 심판은 하시지만 사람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판은 죄에서부터 오기 때문에 죄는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어서 이십팔 절 말씀에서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공의로움으로 징계를 하시지만 새롭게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것도 염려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허물이라도 용서하시고 우리를 심히 사랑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 말라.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순간의 두려움으로 내몰리게 될 때, 그때 우리에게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 말라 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는 이 순간에도 수많은 세상의 소리가 우리를 위협한다 해도 담대함으로 나아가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함으로 인하여 두려움이 올 때 하나님의 회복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약속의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허물을 기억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함으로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안에서 기쁨이 충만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